누구든 한 번 보면 무조건 눈알이 돌아갈 수밖에 없는 정신 나간 피지컬의 서양 누님. 예쁜 얼굴에 괴물급 몸을 가진 그녀의 정체는 바로 미란다 코헨. 일명 미란이로 불리는 96년생 여자 헬창이다. 인스타 팔로워만 630만 명이 넘는 초대형 인플루언서로 미국과 한국을 포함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데, 일단 본인은 약물을 사용하지 않은 내추럴이라고 하는데 이에 대해 논란이 있긴 하나 그래도 이 정도 사이즈까지는 약물 없이 가능하다는 분위기. 그런데 진짜 문제는 한국의 한 유명 TV 프로그램, 유명 연예인의 소심한 스킨십에 짜증이 난 듯 갑자기 신발을 벗어던지는 여자, 갑자기 공기의 흐름이 바뀌더니 경악하는 사람들, 예쁜 얼굴 아래 나타나는 저세상 몸매, 승모, 이두, 광배까지 그야말로 지리는 근육 그 자체. 이 미친 근육을 뽐내는 여자의 정체는 한국의 보디빌더 지연우. 아시아인 최초로 무려 세계 1위를 찍은 최정상급 보디빌더다. 이 영상의 조회수는 한국 인구의 2배가 넘는 무려 1억 뷰를 넘기며 보디빌더에 대한 경이로운 관심을 실감할 수 있었는데, 그런데 이 영상에서 뭔가 이상한 댓글이 발견된다. 바로 그녀가 근육을 키우기 위해 약물을 사용했다는 것. 실제로 한 시청자는 그녀의 목소리를 지적하기도 했는데,
안녕하세요. 아시아 최초 IFBB 프로 여자 physique 선수 지연우입니다.
바로 그녀의 목소리가 여자치고 매우 낮기 때문. 이는 약물을 사용하는 보디빌더들에게 나타나는 부작용이기도 한데, 이러한 특징과 탈인간급 몸매 때문에 사실상 약물 논란은 거의 기정사실화된 분위기. 그러나 약물 사용 여부와 무관하게 이 정도 몸 만들려면 인생을 바쳐야 하는 것만은 확실한 사실. 그러나 진짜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된다. 설명이 필요 없는 레전드 보디빌더 로니 콜먼. 그는 전성기 시절 자신의 체지방률이 0.3%라는 주장을 펼친 적이 있는데, 다른 사람이 이런 말을 했으면
이 뭔 개소리야!
라는 반응이 나왔겠지만 로니 콜먼이 하도 전설적인 인물이었던지라 로니 콜먼이라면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는데, 실제로 그는 무려 1000kg 무게로 레그 프레스를 성공하질 않나 전세계 최고의 보디빌딩 대회인 미스터 올림피아에서 무려 8번이나 연속으로 우승을 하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우기도 했기 때문. 특히 이 8연승 기록은 그가 은퇴한 지 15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아무도 도전하지 못한 대기록이라는데, 그래서 콜먼은 지금까지도 인간 근육의 정점이라는 유일무이한 별명을 가지고 있다고. 이런 살인적인 근육을 보고 내 배를 한번 보면 갑자기 강력한 현타가 밀려오는 듯한데, 그러나 여기서 반전. 보디빌딩의 전설이었던 로니 콜먼은 결국 목발이 없이 걸을 수조차 없게 되며 허리 디스크가 완전히 닳아 없어지는 바람에 총 20억 원을 들여 수십 번의 수술을 할 수밖에 없었다고. 최강의 몸매를 자랑했던 로니 콜먼이 이렇게까지 망가져버린 이유는 체지방 0.3%는 절대로 불가능한 수치이며 이 근처라도 가려면 막대한 양의 불법 약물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이었다. 그리고 진짜 안타까운 것은 달라스 맥카버, 미스터 올림피아라고 불릴 정도로 보디빌딩계에서 가장 핫했던 신인 선수.
괴물 중에 괴물만 모이는 이 대회의 이름이 아예 별명으로 붙을 정도였던 그는 어느 날 자신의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된다. 사인은 바로 심장 이상. 정확한 사망 원인을 위해 부검을 진행한 결과 그의 심장 크기는 일반인의 무려 3배, 간과 허파 역시 3배나 부풀어 있었다. 그리고 이 모든 증상을 설명하는 결정적인 수치가 어마어마하게 검출됐는데 바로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근육과 장기의 성장을 돕는 호르몬인 이 테스토스테론은 적당량 몸에 투입하면 근육을 쉽게 키워주는 역할을 하지만 과도하게 투입하면 부작용을 심하게 앓을 수 있는 위험한 호르몬이다. 그런데 이 호르몬이 달라스의 몸에서는 일반인보다 월등히 많이 검출된 것. 게다가 이 호르몬의 부작용인지 사망 전 돌연 무대에서 쓰러지기도 했었던 그 때문에 사람들은 그의 건강 이상을 심하게 우려했는데 그를 부검한 부검의는 그의 몸속 상태와 죽기 전 그의 이상 행동들을 전부 종합한 결과 스테로이드의 과다 복용으로 인한 사망 판정을 내리게 된다. 달라스는 테스토스테론을 생성시키는 주사인 스테로이드를 과도하게 맞았고 엄청난 양의 약물을 소화하려던 몸속 장기들이 버티지 못하고 사망에 이르게 된 것. 실로 허무하고 충격적인 사인인 셈이다. 게다가 더욱 기가 막힌 건 당시 그의 나이는 고작 26. 조금 더 빨리 근육을 키우고 싶다는 욕심에 너무 이른 나이에 세상을 뜨게 된 거다. 그리고 진짜 충격적인 것은 보디빌딩계의 전설 달라스 맥카버의 죽음을 본 사람들이 입을 모아 이야기하던 것이 있었으니 그건 바로 살아있을 당시 그의 배가 비정상적으로 부풀어 있었다는 것. 온몸이 근육질인 보디빌더가 배에만 지방이 가득할 리는 없을 터. 사람들은 이 배가 사망 원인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판단, 그 이유를 조사하는데 그렇게 밝혀진 볼록한 배의 원인은 바로 약물 중독으로 인한 질병, 팔룸보이즘이었다. 팔룸보이즘은 근육을 키울 수 있는 성장 호르몬 주사를 너무 많이 투여하여 부작용으로 내장 근육이 심각하게 커져 배가 튀어나오는 질병. 정식 의학 용어는 아니고 전직 미국 보디빌더인 데이브 팔룸보의 불룩한 배를 보고 생긴 말인데 이런 신조어까지 생길 정도로 보디빌딩 대회는 배가 불룩한 기괴한 모습의 선수들이 대거 등장. 선수들의 팔룸보이즘 현상이 논란이 되고 있다고. 미국 최대 보디빌딩 대회 올림피아 선수들의 배를 자세히 보면 초콜릿 복근도 선명하고 심지어는 핏줄까지 보이지만 정작 배는 임산부처럼 튀어나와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이상한 비율의 선수들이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자 보디빌딩계의 전설 아놀드 슈월제네거는 이런 인터뷰를 남기기도 했다고.
When you have guys come out one after the next to just go, they barely can get their breath together. And then the stomach hangs out.
보디빌더계의 전설까지 나서서 이런 말을 할 정도니 현재 보디빌딩 업계가 스테로이드로 얼마나 골머리를 앓는지 알만하다.
그러나 사실 진짜 문제는 프로 보디빌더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가 이러한 약물의 중독, 더 이상 한 업계의 문제가 아닌 사회 전체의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는 것인데, 전 세계인의 축제 올림픽, 수많은 레전드를 만들어낸 이번 파리올림픽 역시 약물 논란으로부터 자유롭지 않았는데, 그러나 사실 몇 년 전 2022년 베이징 올림픽에 비하면 양반이다. 2022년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출전한 러시아는 일회용 선수 양성소라는 최악의 별명을 얻은 것으로 유명하다. 이 안타까운 별명은 수많은 러시아 선수들이 100이면 100 약물을 투여한 뒤 경기에 나온다고 해서 붙여졌는데, 이 잔인한 별명은 한 선수의 경기에서 시작되었다. 2022 베이징 동계올림픽 피겨 종목에 참가한 선수 카밀라 발리에바. 그녀는 올림픽 전 세계 선수권 대회들을 제패 세계 신기록을 무려 8번이나 갈아치운 천재 중의 천재였다. 게다가 그녀는 베이징 올림픽에서도 실수 한 번 빼고는 완벽한 실력을 공개, 최연소 선수로서 금메달 스타가 될 줄 알았으나 이 모든 화려한 기록들 전부 가짜였다. 단체전에서 1위를 차지한 직후 올림픽 이전에 수집한 그녀의 샘플에서 절대 사용해서는 안 되는 금지 약물 성분이 검출되어 버리고 말았던 것. 그녀의 샘플에서 발견된 약물은 트리메타지딘. 이 성분은 가슴 통증을 일으키는 병인 협심증 치료제로 쓰이고 있는데, 피가 몸 구석구석 잘 돌게 만들어 순간적으로 정신을 맑게 업그레이드, 더 오래 집중할 수 있게 만드는 아주 위험한 물건이다. 실제로 이 약물은 2014년에 세계 반도핑기구에서 금지 약물로 지정한 위험물질이었는데, 이걸 사용한 게 발각되었으니 확신의 불법이었던 것. 그러나 그녀는 이 정도까지 큰 논란이 터졌음에도 실격은커녕 개인전 경기까지 출전하였는데, 왜냐? 그녀의 나이가 아직 만 16세가 되지 않아 법의 보호를 받았기 때문. 실제로 그녀의 경기가 진행되는 동안 많은 방송국에서는 해설을 거부, 이런 경기를 보여드리게 되어 유감이다라는 말을 전했다고. 결과적으로 그녀는 최종 성적 4위로 메달은 따지 못하였으나 가장 공평해야 할 올림픽에서마저 약물이 판을 치고 있으니 정말 안타까운 현실이다. 지금도 이 순간에도 더 강한 근육, 더 좋은 결과를 향한 욕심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불법 약물과 행위를 계속하고 있다. 물론 자신의 한계에 도전한다라는 생각 자체는 멋있지만 정정당당하게 도전하지 않고 불법 행위를 한다는 점, 그러다 결국 개박살이 나버린다는 점, 이 두 가지는 전혀 멋있지 않은 것 같다.